안녕하세요. 해그린TV입니다. 화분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꽃이 하나 왔어요. 크리산숨 여러분 아시죠? 크리산숨. 크리산숨이, 덴드로비움 크리산숨이 아마 좀 있으면 올 거예요. 크리산숨이 제가 하나 있어서 이거 제가 3년 이렇게 키우던 건데, 친구가 달라 하니 저보고 그랬어요. 누가 달라 하려면 퍼떡퍼떡 주라고. 다음에 또 구할 수 있으니. <laughs> 그래서 크리산숨이 조금 있으면 들어올 건데 가격이 걔들이 조금 있어요. 그래도 아직까지 저는 다른 것도 다 이쁜데요. 왜 노란색을 보면 우리가 황인종이라서 그런지 노란색이 또 예뻐 보여요. 그래서 예. 저쪽으로 던졌어요. 이렇게. 요 아이는요, 조금 독특한 아이예요. 예. 요거는 이렇게 심으셨구나. 요거가 토분이 약간 높아서, 예, 여러분, 그러니까 작은 거라 하더라도 약간 높아서, 예. 저는 이 아이가 지금 죽었는데 저쪽으로 어깨동무를 하고 있었어요. 저쪽으로. 그러면은 요런 아이들은 가감히 잘라주어요. 잘라주는 이유가 이게 벌어져야 되거든요. 이 아이들이 간격을 어느 정도 유지를 해야. 아이고. 여기에 보면은 여기에서 또 그거 하잖아요. 이쪽에서 또 지금 자마를 물고 있기 때문에, 예, 그렇게 벌려주는 게 맞아요. 예.
벌써 그것만 해줘도 이게 이 아이가 좀 전까지만 해도 엄청 어깨 동무를 이렇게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벌어져요. 네. 아직 너무 여리고요. 네. 멘델리인데요. 멘델리라는 아이인데요. 요거가 좀 잘 크면 여러분들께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아이는 네, 요렇게 해서 요쪽으로 가는 게 낫죠. 예. 요런 아이들은 제가 지주를 또 어떻게 쓰냐면요. 요거는 지금 그거예요. 수태가 너무 많이 말라 있어서 약간 벌려주는 게 맞아요. 이게 약간 요렇게만 벌어져도 요 사이가 조금 벌어지거든요. 왜냐하면 여기에서 지금 이게 나올 수 있고요. 여기 지금 두 개를 자마를 물고 있기 때문에 뿌리는 상했네요. 그죠? 예. 요거를 심는데 사용하지 않았으니까 더 이상 분을 심어져 온 상태에서는 제가 손대지는 않을 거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심었으면 같이 그 아이도 묻어 주었겠죠. 예. 예. 그렇게 해서 이 아이가 지금은 여기만 이렇게 되어 있지만 얘가 커 올라올 거거든요. 커 올라오면 여기 이렇게 될 거거든요. 너무 손대는 것도 좋지는 않고요. 똑같기신 나옵니다. 손대면. 네. 그래서 이렇게 나가기 때문에 이렇게, 예, 둘 거예요. 이렇게만. 네. 대신에 이게 흔들리는 게 싫다라고 하면은 요거도 같이 지주끈으로 한 번만 이렇게 묶어주시면 좋아요. 그때 그렇다고 이게 앞으로 넘어오는 거는 신화가 나는데 도움이 안 되기 때문에 안 해도 돼요, 여러분. 근데 이제 방향 제시를 해주고 싶어서, 예. 아직 이 아이들 자체도 이 아이들도 또 지금 열인데 여린 상태에서 이 아이들을 품었기 때문에, 예, 방향을 조금만 제시해 주려고 하는 거죠. 네.
이거 지주끈을 너무 짧은 걸 썼어요. 지주끈을 너무 짧은 거를 쓰면, 네, 작업할 때도 그렇고 이렇게 불편도 하지만요, 이 아이들에게 강한 충격이 갈 수 있어요. 짧으니까. 예, 요거는, 예, 별 그거 꽃하고 제가 삽입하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예. 예, 브라질 개체이고요. 요거도 흔들리는 게 싫으시다면 여기에 같이 이렇게 묶어주셔도 돼요. 요 아이가 지금 지주가 있는 상황이잖아요. 요거 활용해 볼까요? 요거가 이제 막 흔들리고 이게 싫다라고 하시면 뿌리가 안정이 되는 데는 엄청나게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요. 네. 이렇게 해주어 봤고요. 요 아이는 크면서 이게 스스로 힘이 조금 차여야 돼요. 너무 약하게 지금 나온 아이거든요. 네. 여러분들 제가 또 하면 대리만, 그러니까 지금 고민이 생겼어요. 이 아이가 기간테아인데요. 원종호접란 기간테아 핑크인데요. 이게 너무 크잖아요. 커서 요게 조금 이렇게는 이렇게 받쳐는 줘야 되는데 요거보다 조금 깊은 토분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근데 사실은 제가 이걸 하려고 한 건 아닌데요. 이거를 하게 됐어요. 왜냐하면 여기가 이렇게 돼 있으니까 요거를 이렇게 싸서 온 거예요. 싸서 오면서 제가 한 번씩 그런 말씀 드리잖아요. 포트에서 이 수태가 작으니까 넘쳐 올라와서 여기를 덮게 된다고. 그러니까 완전 여기까지 다 싸져 있는 거예요. 다행히 이 아이들이 커서 빨리빨리 올라와 주면 좋은데 그러기 전에 약해져 가지고 그렇게 되면 무름병이 올 확률이 많아요.
그리고 이 아이들 이렇게 호접란 잎장을 이렇게 만져보면요, 벌써 이 아이들이 부드러운 아이들, 그 유난히 크지만은 부드럽게 더 완전하게 저거 안정이 돼서 이렇게 될 때까지는 이 아이들이 그 원종 호접들이 나올 때는 일반 호접보다 더 얇은 걸 제가 조금 관찰이 되거든요. 그래서 금방도 손으로 이렇게 탁 했는데 벌써 이게 찢어졌어요. 예. 이 아이들이 완전 커서 자리를 잡을 때까지는요. 그래서 이게 수태를 요거를 활용은 하기는 하는데요. 예. 일부러 안에를 뜨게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포트가 너무 작아서 이 아이들이 못으로 내려갔고 못 내려갔고 여기 온 상태에서 더 수태를 겉대에서 겉에만 덧대서 온 상태이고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두면 너무 길어서 이렇게 되기 때문에 더 안정되게 하려고 하면은요, 이 아이들은 토분 자체에서 이 아이들을 좀 받쳐줘야 되기 때문에 수태를 많이 하는 것보다 조금 작게 해서 이 아이들을 내려 앉혀주면, 예. 지금 기간테아가 더 크기 전에는 여러분들 기간테아 요만한 사이즈도 들어오면은 9만원씩 해요. 사이즈가 좋아요, 이거. 기간테아는 잎장 하나가 웬만한 우리 작은 사람, 보통 사람의 막 더 큰 사람도 있지만 그런 사람들에게 그런 사람들 몸집처럼 잎장 하나가 커지는 아이예요. 그래서 조금 원종 호접치고 독특한 아이인데 이게 붕 뜨네요. 어떡하죠? 더 깊이 심어줘야 돼요. 저도 이 아이를 순간 작기로 가격을 판매를 하면은 저거를 하면 안 되는데, 예. 작기로 판단을 하면 안 되잖아요, 가격을. 근데 기간테아는 큰 아이라고 했는데 정말 요만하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9만 원을 주고 살려고 하니까 저도 판매를 하지만 제가 생각했던 기간테아가 아닌 거예요. 한 10년은 키워야 그렇게 큰다 하는데 큰 걸 보고 싶었거든요. 여러분, 이거는 지금 사이즈를 한번 재보면요. 예. 여기 한 장이 여러분, 한 장이 20cm예요, 벌써. 20. 예, 여기가 20cm예요, 여러분. 그 다음에 여기는 한 15cm 나오겠는데요. 10, 15, 6까지 15 나와요. 그러니까 이게 양쪽으로 하면 벌써 35가 되는 거예요. 양쪽으로 이렇게 하면. 그래서 예, 이게 지금 나름 유묘해요, 얘가. 근데 이렇게 커요, 기간테아는. 아까 뿌리 덜 돈 거 보셨잖아요. 예. 그래서 기간테아가 지금 이게 4개밖에 없어요, 여러분.
기간테아 핑크 85,000원요. 네. 4개밖에 없어요. 여러분, 저는 요 아이하고 요 아이들이 높이가 비슷하다고 생각했는데 이 아이가 훨 높아요. 이렇게 요 아이도 기간테아 알바인데 국내에 지금 대여섯 개 들어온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 한 장이 30cm니까요. 벌써. 네, 아이고 손 놓칠 뻔했어요. 그래서 요 아이도 지금 토분에 걸쳤는데 요 아이하고 요 아이 높이가 저는 이게 조금 더 이게 훨 높은데요. 이렇게 여러분 한번 보시겠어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다 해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항상 이제 문제가 되는 게 요랬을 때 이제 분이 컸을 때 수태를 많이 쓰려고 노력을 하면 요렇게 보시겠어요? 분을 요렇게만 쓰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예. 아이고, 계속 걱정했었는데 다행이네요. 이 아이는 기간테아 핑크예요, 여러분. 네, 요런 식으로 해서 5개를 한번 심어 볼게요. 아, 저는 높이가 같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분이 크면 과습의 위험이 있지 않을까 했는데 다시 한번 재보니까 이게 맞아요. 그러니까 여기까지 쓰긴 썼어요. 그렇다고 수태를 많이 넣으시면 안 돼요. 네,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보았습니다. 요거도 마저 그렇게 해볼게요. 그러니까 한번 보시겠어요? 누차 저희가 강조를 하는 이야기 중에 하나가 요거를 이제 분갈이를 하면서 수태가 지금 한번 보시겠어요? 예, 여기까지 올라와 있죠. 여기까지. 다행히 그거를 잘 밀어내고 벌써 이제 한 장은 떨어졌는데요. 그거를 잘 회복하고 이 아이가 살아남으면 괜찮지만 그랬지 못했을 때는 조금 더 취약하다. 예, 염부가 오기가 쉽다. 그래서 그거를 이제 수태 이런 거를 다 이제 밑으로 내려줘요. 저는 오면은 일단은 높이가 이게 작아서 좋기는 한데요. 높이가 이게 여러분 안 맞아요. 제가 이제 원하는 그 높이가 아니라서 이렇게 안정을 시켜 놓고 그 다음에 수태가 들어가면 될 듯 합니다.
일단은 잎장이 3장 이상이 되었기 때문에요. 꽃이 필 수도 있고요. 예. 여러분들에게 그 기간테 핑크에 대해서 제가 꽃을 잘 안 보여드렸는데요. 이렇게 해서 2개 심어 보았고요. 이렇게 해서 5개를 다 그렇게 심어, 4개예요. 4개. 5개에서 하나 나갔고요. 1개는 저 해야 되고요. 3개 남아있어요. 요러다가 보면 또 사고가 나죠. 이렇게. 예. 요거는 알바예요. 알바 여러분. 요거 영상 올려드릴게요. 알바하고 핑크 하나는 제 거고요. 3개는 여러분들에게 드릴 수 있어요. 여러분. 한쪽이 23, 4가 되니까요. 요게. 예. 요거 요렇게 2개 심어 보았고요. 2개 마저 하라고요. 우리 엄미덕님. 이거 한번 보세요. 요거는 크다가 보니까, 잎이 크다가 보니까 여기도 안정되게 심기 위해서 심기는 심었는데 여러분 어디까지 싸져 있어요. 요거. 예, 요거. 예, 이렇게까지 싸져 있어요. 여기까지. 위험하거든요. 예. 저도 이렇게까지 깊이 심어 있는 줄은 몰랐네요. 이게 3개밖에 없나 봐. 이 톱은 이 사이즈가. 보세요. 이렇게까지 올라와. 이렇게 되면 안 된가. 포트에 밀어넣기는 넣었는데요. 예. 이게 이제 흔들거리고 안정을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 것 같기는 해요. 그런데 그거 아니에요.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예. 제가 사용하는 토분의 용량은 그게 평토분 정도로 사용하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아요. 예. 예. 네. 근데 이게 3개밖에 없나 봐요. 이 토분이. 요 토분이.
네, 이렇게 한번 해보았습니다. 이게 굉장히 잎장이 부드러워요. 라벨을 떼다가 잎장이 찢어지는, 네, 이런 일이 있네요. 그래서 이랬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요 토분이 7,000원인가 그렇고요. 요 위에 사이즈가 요게 10,000원, 요게 10,000원, 요게 8,000원 이렇거든요. 토분은. 네, 그렇게 하시고요. 자, 이렇게 한번 해 보았습니다. 비가 와요. 갑자기 비가 와요. 오늘 좀 힘들더라고요. 비 와요, 여러분. 이 아이가 언셉스 알바라고 가지고 왔어요. 그런데 네, 언셉스 세룰 같아요. 세미 알바 세룰 세미 알바 같아요. 네, 예쁘죠? 네, 비가 와요. 이 아이가 지금 제대로 통통 여물어 가고 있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 좋은 주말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이상 해그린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